이 무늬 뜨는 법을 설명드릴게요. 이 무늬는 앞에서는 겉뜨기로만 뜨고요. 뒤에서는 안뜨기로만 뜹니다. 그래서 이거는 끌어올리기를 할 건데요. 일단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길게 겉뜨기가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사이에 있는 코가 끌어올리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렇게 길게 올라와 있는 코, 끌어올리기를 하지 않은 코에 끌어올리기를 할 거예요. 끌어올리기를 한 거는 그냥 겉뜨기를 떠주시고요. 이제 끌어올리기를 하기 위해서 실을 앞에 두고 아, 옮겨주고요. 그리고 겉뜨기를 뜹니다. 전단에서 끌어올리기를 한 거는 그냥 겉뜨기를 뜨시면 돼요. 그래서 끝에는 그냥 떠주시고요. 이 무늬는 뒤에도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넥타이 같은 거 뜰 때 잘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모 브랜드에서는 이 무늬로 넥타이를 많이 떴더라고요. 뒤에서도 끌어올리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안뜨기 끌어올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죠. 그리고 옮기고 안뜨기 하나 뜨고요. 그리고 안뜨기 하나 뜨고, 그러니까 끌어올리기를 지금 두 번째 하는 거고요. 앞에서도 한 번 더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끌어올리기를 몇 번 하느냐에 따라서 무늬가 조금씩 바뀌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는 그냥 안뜨기로만 떠주시면 돼요. 돌아올 때는 세 번 끌어올리기를 하고 마지막에는 그냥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뜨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안뜨기를 다 뜬 다음에 앞에서 마찬가지로 끌어올리기를 하지 않은 코에다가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기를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